겨울철 불청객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데 제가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까 불청객 정도가 아니라 지독한 나쁜 놈입니다.
네.
아주. <laughs> 예.
네.
자, 그나저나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주고 계세요. 2195번님께서 먼저 굴 회초무침 좋아하는데요. 초무침으로 먹어도 예방이 되는지요 하셨습니다. 아, 초무침. 벌써 입에 군침이 돌기 시작하는데 <laughs> 예방이, 아, 죄송합니다. 예방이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오히려 초무침에서 믿고 마음껏 드시는, 생굴은 그런다니까 조금 먹고, 초무침은 괜찮을 것 같아서 많이 먹고.
예. 맞아. 그런 경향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안 익힌 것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 안 익힌 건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지금 굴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네.
그죠? 근데 사실 겨울철 해산물에는 다 통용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굴뿐만 아니라. 근데 왜 굴이 그렇게 강조되는 건 왜 그렇습니까?
예. 연안에서 잡히기 때문입니다.
연안에서요?
네, 연안에서 키우죠. 가까운 데에서. 회는 좀 멀리 깊숙한 데서, 예,
그쵸. 생선에 따라서 굉장히 깊은 곳에서 잡아오기도 하죠. 멀리 나가서.
예, 싱싱한 횟감일수록 이렇게 여울 같은데 물 속도 유속이 빠르고 이런 데서 잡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런 데는 이제 오염이 덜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뻘, 그러니까 홍합은 보통 생것으로는 안 드시지만, 예, 네.
아. 예. 그쵸. 홍합은 생걸로 먹는 거는 본 적이 없는데, 저는.
근데 이제 조개류 같은 거, 저희가 이제 조개 구이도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그럴 때 조개를 완벽하게 익히지 않고 이렇게 숯불에 이렇게 껍질째 놓고 바글바글 끓으면 이렇게 먹는데 덜 익는 경우가 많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그것도 푹 익히는 게 좋겠군요.
그렇습니다.
가급적이면.
소라 같은 거 저희가 싸가지고 랩에서 완전히 구워 먹잖아요.
예. 예, 소라는 그렇죠.
예, 그 정도 되면 그게 이제 노로의 어떤 살균이 완벽하게 되는데, 이렇게 약간 바글바글 끓은 상태에서 먹는 경우들.
예.
그랬을 때 약간 비릿한데 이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덜 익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럴 때 있어요, 사실은.
예,
근데 그래도, 야, 그래도 해산물인데 뭐 생으로도 먹는데 뭐 이러면서 먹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또 이제 겨울철, 가을철 되면은 조개가 제일 맛있어질 때잖아요.
아, 그건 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백합 조개, 이런 말씀 드리면 또 저기 하지만 백합도 이제 국산 백합은 씨가 말랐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또 그게 맛있죠.
근데 예, 중국산 백합들 많이 오는데 그 중국 연안과 이 한국 그 있는 황해, 이제 서해에 그 외황이라고 하겠어요.
예. 네.
뻘이잖아요. 그 안에 이제 오염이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노로의 발병률도 높아지는 건 아니냐 하고요. 그래서 조개류 특히 조심하시고 생선이 그 좀 싱싱하고 멀리서 잡힌 생선일수록 조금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뜬금없는 질문인데 이 노로바이러스는 어느 곳에나 상존할 수 있는 겁니까? 이 바이러스는?
그렇습니다.
아,
실제로는 나는 그 회를 먹고 굴을 먹고 생겼어 하는 분보다 더 많이 생성되는 경우가 주변 지인에게 감염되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습니다.
예. 지인에게요. 그건 어떤 식으로 감염이 돼요?
네.
좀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접촉에 의해서 그 사람이 쓰고 지나간 것들, 변기 근처, 세면대 근처, 손잡이 이런 데를 만지게 되는 거죠.
아, 접촉에 의해서요. 아, 아, 음, 음,
왜냐하면 다 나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낫고 나서도 3일, 길게는 한 열흘까지도 바이러스가 계속 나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아, 그냥 몸에 상존해 있는 거군요.
예, 이제 없어져 가는 기간 동안에 장이 스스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장 증세와 그러니까 구토 증세와 설사 증세를 안 보일 뿐이지 내 몸에 아직 바이러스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걸 모르시고 일상생활을 하십니다.
예, 예, 예. 아,
그럼 가족에게 옮기거나 자기 직장에 가서 옮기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아, 예. 아, 그렇군요.
네.
아까 변기 얘기하신 김에 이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질병관리청에서 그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예방 요령을 내놨더라고요.
네.
그 내용 중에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려야 된다.
네. 네.
요런 요령이 있던데 이건 왜 그런 겁니까?
네. 두 가지 이유인데요.
예.
변기의 발전이죠. 옛날 변기 혹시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물을 내리면요, 그냥 물이 꿀럭꿀럭꿀럭꿀럭 이렇게 내려갔었어요.
네네네네.
요새는요, 회전력도 주고 막 물 압력도 세게 해가지고요. 그 남반구와 북반구에서 물이 도는 방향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아, 예.
그 방향성을 이용해가지고 누르면 콱 하고 내려갑니다.
오, 아니 무슨 변기 회사에 있는 분처럼 자세히 얘기를 해주시는데 <laughs> 네네네 어쨌든 어,
아, 예. 그랬을 때 그 회전력이라는 것은 잘 관찰해 보면 저희가 코로나 때 대두되었던 비말 감염.
아, 물이 튀는 거군요.
그렇죠.
음, 음,
물먼지가 발생하고요. 그럴 때 그 이제 배변을 하신 분이 감염자라면 물이 굉장히 오염돼 있겠죠.
예.
그래서 주변으로 확 뿜어집니다.
아,
그래서 벽에 묻고 눈으로는 물이 안 묻은 것처럼 보이지만
아. 그죠. 눈에는 육안으로는 잘 확인이 안 되잖아요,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물 누르는 손잡이에도 묻고, 예, 이제 그런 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는 것을 이제 그래서 권장하는 것이죠.
아, 손잡이에도. 아, 그렇군요.
네.
변기 뚜껑은 꼭 닫고 물을 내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예. 자, 근데 이 노로바이러스에 더 취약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아까 면역력 얘기는 해주셨는데요, 물론.
네.
예.
실제로 우리 코로나 때 그 확진 무증상자처럼
예.
그 노로 확진 무증상자가 잠정 집계로는 30% 정도라고 합니다.
예. 아, 그렇게 많습니까?
예. 실제로 같이 먹었는데 난 괜찮은데 너만 상한 거 먹었나 봐. 아, 상한 것은 부패거든요.
예.
그건 세균성이고요.
세균성이고, 예.
싱싱한 건데 바이러스의 감염에 의해서 걸리는 거여서 같이 드시게 되면 10중 8구 드셨을 확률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무증상인 겁니까?
그런데 그렇죠. 면역이 좋고 장 위에 들어왔을 때 위산의 성능이 뛰어나서 싸우는 과정 중에 사멸하거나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노로바이러스 걸렸다가 완치가 되면 혹시 다른 사람한테 옮길 가능성은 없나요? 완치가 되면 있다면 언제까지 조심해야 되나요?
네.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대략 4, 5일이 지나면 증상이 없어집니다.
보통은 4, 5일 지나면 증상이 없어진다.
네.
예.
그러고 나면 탈수와 기력 저하, 무기력, 탄력 때문에 기운을 회복하는데 일주일 정도 걸리십니다.
예.
물론 체력에 따라 다르겠죠.
예, 그렇죠.
강호동 같은 사람은 하루 만에 일어날 수도 있겠고요.
<laughs> 강호동 씨 갑자기 소환됐네요.
네.
예.
네. 같이 출연하는 은지원 씨 같은 경우는 일주일씩 할 수도 있겠죠.
예.
그분이 체력이나 이런 것에 따라 달라진다 이런 의미인데 체력이 뛰어나서 일찍 나았다 하더라도 바이러스를 뿌리고 다닐 수는 있다는 겁니다.
아. 네네네. 그러면 바이러스가 여전히 상존해 있을 가능성은 높다는 겁니까?
예, 보통 이제 짧게 끝나는 분도 증상 후 3일까지는 바이러스가 나온다고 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증상이 4, 5일 지나서 아, 이제 살 것 같아. 입맛 좀 돌아왔어. 그러면 입맛이 돌아오면 나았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싹 없어졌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군요.
예, 이제 손상됐던 위장 점막과 장 점막이 복원 과정에 들어와서 위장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지만 아직 저 밑에 장으로는 노로바이러스가 남아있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노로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일부러 물을 먹고라도 토해버리고 물 많이 먹어서 설사를 쫙쫙 시켜버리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노로바이러스를 씻어내는 과정이거든요.
아. 예. 아. 예.
그것들이 가장 늦게 나가는 데가 저 밑에가 나중에 나가죠.
그렇겠죠.
그래서 배변으로 기속적으로 3일 정도까지 나올 수 있고요. 진짜 증례 중에는 한 열흘까지도 나올 수 있다.
아. 네. 음.
그래서 최소 일주일 이상은 조금 이제 외출을 자제하고 가족들과 어떤 접촉도 좀 조심하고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